네, 안녕하십니까. 은빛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 어떻게 잘 보내시나요? 오늘 벌써 5번째 만남의 시간입니다. 그동안 어떻게 많이 웃고 계시나 모르겠네요. 날씨가 따뜻해지다가 요즘에는 찬바람이 아주 겨울 못지않게 가끔 매서움을 느끼는 시간이라 건강에 많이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에 주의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도 있지만 미리 예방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예방하는 방법이 하나 있다 그러면 웃음. 웃음으로 미리 예방하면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오늘 5번째 시간입니다. 이 웃음을 일상화하기 위한 방법을 오늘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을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름답게 익어가는 계절 가을입니다. 근데 정말 아름다운 시간은 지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많이 웃고 행복한 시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10계명에 대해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10계명. 정말 10계명 하니까 왠지 많이 듣는 그런 소리라고 느꼈을 텐데요. 웃음 10계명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10가지 방법으로 한번 웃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크게 웃어라입니다. 크게 웃는 이유는 뭐냐면 자신감과 용기와 배짱이 생기기 때문에도 그렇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크게 웃게 되다 보면 얼굴 근육이 움직이고요. 이 광대뼈 부분이 자극을 받아가지고 뒤에 있는 뇌하수체로 전달합니다. 그래서 좋은 호르몬들, 엔돌핀, 도파민, 세로토닌 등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크게 웃는 방법인데요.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 입을 정말 크게 벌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광대뼈가 움직임을 느끼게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 하하, 하하하, 하하하. 정말 잘하십니다. 근데 어느 정도 되셔야 되냐면 이 손이 들어갈 정도로 혼자 계시니까 어색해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 하, 세로도 한번 해보고요. 하, 하. 정말 크게 벌릴 때 이 광대뼈 자극을 받아서 뇌하수체로 전달이 돼서 좋은 호르몬이 나온다는 거. 그리고 더더욱이나 크게 웃게 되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용기도 생기고요. 배짱이 생깁니다. 다시 한번 웃어볼까요? 주먹 불끈 쥐시고요. 하! 하하! 하하하!
정말 잘하십니다. 정말 앞으로 다가오는 동장군에게도 나는 자신 있게 올겨울 날 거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크게 한번 웃어봤습니다. 두 번째는 억지로라도 웃어라. 억지로라도 웃어라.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아마 펌프 다 해보셨을 겁니다. 기억나시죠? 지금은 뭐 펌프 보시려면 박물관이나 특별한 장소 이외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펌프는 하루 종일 해도 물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오죠? 그렇죠. 물을 한 바가지 넣어야지만 이 물이 마중물이 돼갖고 밑에 바닥에 엄청나게 많은 물들이 끌어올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마중물이 바로 어떤 의미냐면 바로 웃음인데요. 우리 웃음도 처음에는 거짓 웃음으로 웃었지만 거짓 웃음을 웃다 보면 진짜 웃음이 내면에 있는 것이 같이 딸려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중물 효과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거짓 웃음이지만 웃다 보면 우리 뇌는 진짜 웃음인지 거짓 웃음인지 구분을 못합니다. 웃기만 해도 우리 뇌는 아, 우리 주인님이 좋은 일 있구나, 잘 돼가는구나. 그래서 좋은 기운과 좋은 것들을 계속 보내주기 시작을 합니다. 같이 한번 우리 뇌를 잠깐 한번 숙여볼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하, 하하하, 하하하하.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마중물이 돼가지고요, 이 웃음이 내면에 있는 진짜 웃음을 끄집어낼 겁니다. 믿기만 하면 웃음이 함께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세 번째는 일어나자마자 웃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이 보통 보면 무의식적으로 아침에 일어날 때 이렇게 일어납니다. 아우 힘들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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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죽겠다, 아우, 아우 뻐근해, 아우, 아우, 아우 이런 식으로 일어나는 분이 대다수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이제부터는 내일 아침부터는 아침에 일어나는 방법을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요. 양손 기지개 켜는 건 똑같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내 생애 최고의 날이다. <laughs> 좋습니다. 오늘은 내 생애 최고의 날이다 하고 내 세포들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명령을 내리는 거죠. 오늘은 내 생애 최고의 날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최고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을 미리 예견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양손 기지개 일으키면서요. 오늘은 내 생애 최고의 날이다. <laughs> 아, 좋다. 예, 이런 식으로요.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오늘은 내 생의 최고의 날이다 하고 내가 나에게 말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뇌와 내 모든 세포들은 야, 오늘 최고의 날이니까 맞이하자. 그런 의미로 하루가 시작될 겁니다. 다음에 일어나자마자 웃어라 이 내용을 한번 해봤고요. 이번에는 거기다 조금 하나 더 덧붙인다면 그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습니다. 아침에 웃는 웃음은 보약 10첩보다 효과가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반드시 웃으면서 하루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약속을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네 번째는 시간을 정해놓고 웃어라. 시간을 정해놓고 웃어라 하는 의미는 어떤 얘기냐면 성공과 행복을 미리 예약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암 환자분들 특히나 많이 아프신 분들에게는 그리고 좀 많이 웃기 위해서 시간대별로 웃으라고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면 7시에 웃기 시작했으면 8시, 9시, 10시 이런 식으로요. 짧게 10초 이상 잠깐이지만 웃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바로 이겁니다. 시계가 7시를 가르칩니다. 그러면 <laughs> 8시가 됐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내 일상을 쭉 하다 보니까 어느덧 12시가 됐네요. <laughs> 아, 좋습니다. 이게 시간을 웃어놓고 하다 보면 어느덧 나도 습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또 하나 이런 방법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이건 자료는 제가 한번 올려드릴 건데요. 여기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차에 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 차는 차비를 받지 않습니다. 대신 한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운전수가 웃으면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 따라 웃으시면 됩니다. 만약 운전수 혼자 웃게 하시면 당장 차를 세워서 내리시도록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 안내자 웃음짱 드림 하고 이런 팜플렛을 제 차에다가 놓고요. 사람이 타게 되면 이걸 읽기 시작을 합니다. 거의 끝날 때쯤 되면 제가 시작을 합니다. 자, 웃겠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면서 차가 출발합니다. 그러면 어떤 목적으로 가든지 그분과 저의 소통은 아주 원활하게 모든 게 만사 형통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하고요. 혹시 다른 분이 그 차에 동행을 하셨다면 역시 그분들도 웃음 한번 웃다 보니까 행복하게 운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다음은 마음까지 웃어라입니다. 다섯 번째, 진정으로 마음 내가 나를 사랑할 때 진짜 웃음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한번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고 사랑해야 될 첫 번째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가족, 아내, 남편. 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예, 주님도 나왔고요. 네, 좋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 번째 가장 좋아하고 사랑해야 될 사람은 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누구라 그랬죠? 나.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을 좋아하고 사랑할 때 남도 좋아하고 사랑할 마음의 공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럼 두 번째는 누굴까요? 두 번째. 형제들, 자식들, 아내, 남편. 네, 그 말도 맞습니다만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도 또 나. 역시 두 번째는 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눈치챘습니다. 이제 역시 나. 그렇죠. 그럼 네 번째는 누굴까요? 그래도 나. 계속 나입니다. 다섯 번째 누구죠? 아무래도 나. 끝까지 납니다. 내가 나를 좋아하고 사랑할 때 남도 사랑하기 시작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부터는 정말 있는 그대로 나를 바라보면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진정한 웃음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저를 따라 해볼까요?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그렇죠. 있는 그대로 나를 바라보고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는 겁니다. 붙이지도 않고 빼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 이렇게 나를 사랑하기 시작할 때 마음까지 웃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정말 나에게 사랑하는 나에게 아기를 끌어안듯이 두 손으로 폭 안은 다음에 한번 웃어볼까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 하하, 하하하, 하하하하.
좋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나를 생각하면서 웃다 보니까 마음까지 웃게 됩니다. 다음에 여섯 번째, 즐거운 생각을 하면서 웃어라. 여기 컵이 하나 있습니다. 이 컵에 만약에 물을 담으면 뭐가 되죠? 물잔. 커피를 담으면 커피잔. 근데 여기다가 콜라를 담으면 콜라잔이 됩니다. 잔이라는 형태는 똑같지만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이 잔 이름이, 컵 이름이 바뀝니다. 역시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즐거운 생각을 하다 보면 즐거운 일이 생기고요. 슬프거나 화난 일 생각하면 그쪽으로밖에 갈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후부터는 한번 정말 잠깐이지만 이 시간 이후에 즐거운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어렸을 때도 좋고요. 아니면 최근에 정말 즐겁던 일, 생각지도 않았는데 나의 자녀가 아니면 누가 나에게 선물을 해줬거나 아니면 정말 행복한 일이 있었다면 그 즐거운 일을 생각하면서 한번 웃어보는 겁니다. 아니면 어렸을 때 그 모습도 좋고요. 딱지치기 했던 모습들, 아니면 동네 친구들하고 놀던 그때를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웃어보는 겁니다. 즐거운 생각하시면서요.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좋습니다. 즐거운 생각은 하면 할수록 마음이 더욱 즐거워집니다. 바로 이래서 즐거운 생각을 하면서 웃어라. 가끔 어떤 생각을 하실 때 즐거운 생각하면 우리 뇌는 현재와 과거와 미래를 구분을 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즐거운 생각하면 아, 즐거운 일이 생겼구나, 잘 돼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즐거운 생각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즐거운 생각을 하면서 한번 웃어라. 다음에 일곱 번째, 함께 웃어라입니다. 웃음은 혼자 웃는 것보다 두 사람 이상, 여러 사람이 같이 웃을 때 그 효과가 33배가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혼자 웃는 것보다는 가족끼리 아니면 함께하는 그 일행끼리 웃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손을 잡고 웃든지요. 아니면 서로 마주보면서 웃든지요. 서로 깔깔거리고 웃다 보면 웃는 모습이 또 우스워서 더 웃게 됩니다. 한번 만약에 내 주변에 사람이 없다면 거울 앞으로 한번 가실까요? 거울 앞으로. 거울 속에 나를 바라보면서 한번 함께 웃어볼 겁니다.
한번 거울 앞에 가셨나요? 한번 씩 한번 웃어보시고요. 어우, 앞에 멋진 사람이 있습니다. 최고로 아름다운 사람이 있고요. 그 사람과 함께 웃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웃어볼까요? 하하, 하하하, 하하하하. 좋습니다. 정말 멋지고 호탕하게 웃는 저 모습을 보니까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한번 안아주고도 싶고요. 사랑한다고 말하고도 싶고요. 그 모습이 진정 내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혼자 웃는 것보다는 함께 웃어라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음에 여덟 번째, 힘들 때 더 웃어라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공하는 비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패도 없고요. 성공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나에게 더 멋진 성공의 가치를 느끼게 되는 거죠. 드라마 많이 보시죠? 드라마 속의 주인공들 보면 어떻습니까? 순탄하지 않고요. 평탄하지 않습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고비도 있고요. 죽을 고비도 넘기기도 하고요. 남의 모함 속에 정말 휘말려가지고 아주 어려운 일도 많이 겪게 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어려운 일, 힘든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반전이 큰 거죠. 그래서 힘들 때일수록 더 많이 웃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힘든 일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살다 보면 그럴 때 한숨만 쉬고 내 자신만 탓하는 것이 아니고 웃어버리기도 하고요. 웃어 넘기기도 합니다. 저에게 손주가 있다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손주들은 제가 웃으면 둘 중에 한 가지로 생각합니다. 아, 할아버지가 정말 기분 좋아서 웃거나 아니면 화가 나서 웃거나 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너무 힘들게 하고 너무너무 아주 그냥 말 안 듣고 그럴 때는 한바탕 웃어버립니다. 이렇게요. <laughs> 그럼 재밌는 상황이 뭐냐면 이 손주들이 할아버지 웃는 모습을 보고 따라 웃습니다. 같이 웃는 거죠. 손주들과 저는 다시 한번 웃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웃습니다. 하하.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30초고 1분이고 웃다 보면 언제까지? 내 속이 다 풀릴 때까지. 정말 희한한 것이요. 저도 경험을 해봤지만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나거나 그럴 때 웃어버리고 웃어 넘기다 보면 어느덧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을 향해서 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지게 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기계는 그런 게 없거든요. 우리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 때마다 절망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웃어버리고 웃어 넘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어느덧 그 일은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지나갑니다. 지금 이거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연세가 최소한 50, 60, 70, 많게는 80, 더 많게는 90세 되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살아보니까 어떠셨습니까? 인생 아무것도 아니었잖아요. 그때 그 당시에는 정말 이거 안 되겠다, 이거 큰일 났다 라고 생각하지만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니까 별거 아니었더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웃어버리고 웃어 넘기는 모습을 내 자손들에게, 내 주변의 이웃들에게 보여준다면 역시 웃음이 전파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힘들 때일수록 더 웃어라. 다음에 아홉 번째는 웃고 또 웃어라. 계속 웃는 거죠. 우리 뇌는 하나의 길이 생긴다고 합니다. 우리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기억나시나요? 구구단 외우던 생각이요? 한번 여쭤볼까요? 572, 79, 44, 45. 안 잊어버리셨네요. 와, 정말 얼마나 많은 세월이 지났는데 우리들이 구구단 외울 때는 아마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되뇌었을 겁니다. 구구단 외우기 위해서요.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어느덧 내 기억 속에는 구구단이 완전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나이를 먹더라도 구구단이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 정말 신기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이것이 하나의 반복 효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웃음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번 웃는 것이 아니고 계속 웃는 것을 습관화 해 주셔야 됩니다. 저하고 함께 만나는 시간이 이제 많지는 않습니다. 그럼 저는 떠났다 그래서 웃음도 떠나는 것이 아니고요. 일상에서 내가 웃음을 매일 만나셔야 돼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라도 웃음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침에 일어날 때도 웃기 시작하는 식으로 주무시기 전에도 웃는 그런 시간을 해서 웃고 또 웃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10번째, 정말 중요합니다. 꿈을 이뤘을 때를 상상하며 웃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꿈이 있을 거고요. 소망이 있을 겁니다.
에휴, 이 나이에 무슨 꿈이 있고 소망이 있어. 그건 아니거든요. 살아있다는 거 하나만 하더라도 꿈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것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녀분 잘 되는 거, 아니면 내가 어디가 아픈데 다 나은 거. 이 관절 때문에 걷지를 못하는데 어느 순간 관절염이 없어져 갖고 막 뛰다시피 하는 정도. 이런 것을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웃는 겁니다. 한번 자기의 꿈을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함께 한번 웃어볼까요? 하하, 하하하, 하하하. 좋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꿈은 꼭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 웃음 10계명을 했습니다. 10가지 했는데요. 요거는 자막으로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침 1부터 10까지 매일매일 반복되는 하루가 돼서요. 정말 내 삶에 있어서 웃음과 함께 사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음 6번째 강의 시간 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